안녕, 준서티비의 윤서입니다. 오늘은 와 진짜 사 일 만에 기다리던 버터 앨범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거의 일 분 전에 도착해서
와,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, 이 영상.
크림 버전입니다, 이건.
크림 버전이고요.
그 다음에 이거 포스틱인가?
이거 포스터.
어, 비티에스 티. 아니, 비티에스.
그 다음에 이거 먼저 개봉하도록 하죠.
일단 이건 나중에 개봉을.
개봉해주세요.
짜자자자자자자잔. 이거는 일단 와, 이거는 포토북. 포토북이고요. 포토북. 어, 두껍네요, 꽤. 유튜브에서 본 거. 이거는 이제 세워놓는 그런 거고, 이건 큐알코드 알엠 지민, 어, 그 다음 알엠 메시지 카드. 와, 야, 그래. 와. 그 다음에 이건 뭐죠? 그냥 이것도 있고, 이거 그 가사 Permission to Dance랑 버터. 그 다음에 스티커. 어, 앨범이 왜? 그 다음 이거 곧바로 들어보도록 하죠.
네. 뿅! 저희 집에 있는 이 씨디 나는 오디오입니다.
이 씨디를 넣을 겁니다.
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되고요. 한번 켜봅시다.
아니, 그거 아니.
켰습니다. 나옵니다. 역시 대박입니다.
이제 그만 그만. 그만 그만 그만.
와, 되는 거 성능 확실하게 됐고요.
와, 진짜 확실하게 되네.
이번엔 다른 것으로 가겠습니다. 뿅!
예, 다시 넣고요.
이제 다시 넣고요.
어, 이제 스펀지네요.
이거 한번 꾸며보죠.
아, 지, 지금 안, 꾸, 안 꾸미고 싶은데.
꾸며... 아니요, 꾸며야 됩니다.
아, 아, 아.
아, 네, 그러면 성질부려.
그럼 이따, 그 다음에 가사 다시 넣고요.
일단은 그다음에 일단 이거 포토북부터 봐보죠. 와, 앞에는 이렇게 비티에스 로고가 붙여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앞에는 버터. 이게 윤서가 크림 버전을 선택한 이유는요, 일단 버터랑 같은 노란색이어서 선택했대요.
그 다음
좀 앉아서 해주실래요?
이건, 이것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와, 버터. 이건 단체 사진. 와, 멋지죠?
와, 멋지죠? 여기 윤서가 제일 좋아하는
그다음 이거는 비랑 슈가가 있네요.
슈가랑
정국, 지민.
음...
그 다음에 알엠, 진, 제이홉, 제이홉. 와, 진.
같이 있는 거. 단체 사진에 두 얼굴만 뺀 거죠. 슈가와. 근데 이거 다 보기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까, 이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다음에 마지막에
마지막에는 어.
다 한 명씩 이게 있어요.